오늘 할 게임 토이랜드라고 하는 이제 저번에 했던 팝업이라는 게임에서 그 게임을 만든 대학교에서 만든 작품인 것 같습니다. 화면에 보이듯이 이 꼬마 아이가 우산을 들고 몬스터들을 조합해낸 게임이 아닌가까지만 알고 있습니다. 처음 하기 시작해봅시다. 예쁘다 그림. 뭐가 싫어한데? 얘 어릴 때 국룰이긴 해. 예, 엄마한테 좀 등짝 스매시 맞긴 하지만 어릴 땐 국룰이야. 오, 이게 난가 보네? 난 어릴 적에 양갈래라는 기억이 없는데. 어? 눈도 약간 여러가지 색깔인데? 이동 WASD. 뭐야, 깜짝아. 점프가 굉장히 높네요. 그 다음에 shift 구르기, E가 backstep. 아니 어렸을 때부터 뭘 아니, 어떤 수련을 했길래 이런 아이가 된 거지? 킹 크라운의 인형들이 날 괴롭히려 해. 아니, 누구세요? 날 괴롭혀. 근데 누구신데 저한테 이걸 도와달라 말라고 자꾸 이러시는 거지? 왼쪽 마우스로 일반 공격, 오른쪽 마우스로 강공격을 할 수 있을 거야. 두 가지의 공격을 조합해 command 공격을 할 수 있어. 거기까진 제가 했다가 이 게임을 클리어하지 못하는 그런 일이, 아, 이렇게 command. 오케이. 좌클릭, 좌클릭. 잠깐 다시. 뭐야 이거. 좌클릭, 우클릭, 좌클릭, 좌클릭. 찌르기라는데 이게 찌르기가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다. 점프 내려찍기, 점프 내려찍기, 점프 내려찍기. 오! 오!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공중에서 채공할 수 있고, 스페이스 착지. 오! 도와줘서 고마워. 근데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아, 이건 우리 마을 왕인 킹크라운이 알려줄 거야. 이쪽이야. 얼른 집으로 돌려보내줄게. 오늘은 물을 주고 잡초를 뽑고 소리를 좀 줄이는 그런 날입니다. 이쪽으로 가는 게 맞겠죠? command 그런 거 뭐 필요합니까? 그죠? 감각으로 하는 건디. 아니 여기 뭔데 이렇게 다 공격엔 반격을 할 수 있다. 해보십시오. 좌클릭. 오! 그냥 때릴게요. <laughs> 그냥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난 반격하는 거에는 그닥 크게 이제 그게 없는 것 같은데, 재능이. 아마 대학교의 졸업작품이라서 굉장히 짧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근데 꽤 엄청 잘 만들어진 졸업작품이죠. 제가 만약에 대학교를 다녀서 게임을 만들어야 됐다? 그럼 제가 보기엔 쫄라맨이 싸우는 그런 앤트 게임을 만들지 않았을까. 킹크라운, 이 도둑 녀석, 인간들, 뭐라고요? 가만두지 않겠어. 아니 뭔데요 갑자기. 아니 left 킹펀치. 뭐지? 붕붕이가 꽤나 쉽지 않은 분이신데? 이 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킹크라운이 한 말은 잊어버려. 기차를 타고 성으로 가자. 어지러우니까 조심해. 근데 그 킹크라운이라는 분이 사실 착한 인형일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이게 사실 진짜 나쁜 게 아닐까? 이건 좀 꼴받는데? 얘네들을 사실 우산으로 좀 내쳐야 되는 게 아닐까? 일단 가봅시다. 기차를 타자는데 F 상호작용. 어디 기차가 오나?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요? 기차가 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커플 친구들은 언제 가요? 아, 이걸 지켜내야 되는구나. 아, 나 기차 불렀는데 왜 님들이 왜 와요? 저 말고 저 커플은 어때요? 얘네 진짜 때리고 싶은 눈깔이 나한테만 너무 도르셨네 이분들. 저게 사회의 악인데 진짜. 정신 차려. 주적은 내가 아니야. 오. 아니 갑자기 기차를 탔는데 킹크라운 공격을 받아야 돼요? 오메. 그러니까 내가 이게 뭐 때문에 이러고 있는 거라고요? 너무 많은 선물을 주시는데 저 생일 때도 이렇게까지 선물 안 받아봤는데. 아니 너무 너무 많은 선물은 사절이긴 해요. 제가 이게 선물을 뭔가 받으면 줘야 될 것 같아서 이게 안 좋아해가지고 제가 선물 떨어지면은 저거 깨지기 전에 때리면은 사라지네. 근데 이게 가능한가? 아, 가능하긴 하구나. 좀 더 덜 싸울 방법을 찾아냈구만. 난 평화주의자니까. 좋습니다. 또 있어요? 아니죠? 그래 적당이라는 걸 아시는 분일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제발 더 이상 싸우고 싶지가 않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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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쓱, 쓱. 다음. 근데 저 친구도 저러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옛날에 저 학교 다닐 때 그랬거든요. 어떤 애가 히스테리를 부린다면 뭔가 이유가 있을 거라고. 근데 이유 없이도 그런 <laughs> 아이들이 되게 많던데 사실 그 선생님은 저에게 잘못된 사회를 가르쳐주던 게 아니셨을까요? 굉장히 저 중간에 있는 on 버튼만 꺼버리면 될 것 같은 그런 아이들인데? 그냥 차분하게 다가가서 중앙에 있는 버튼을 좀 누르면 안 될까? 킹크라운 호위병사 우더. 기절도 먹네? 아니 뭐야? 아니 또 기절 먹었어. 자, 이런 게임을 좀 못하긴 합니다. 생각보다 근데 많이 이상... 으악! 오. 우더킹이었나 이름이? 사실 보스지만 정말 보잘것 없어가지고 이름조차 기억을 못하겠는 분이신데. 아, 킹크라운이었지? 맞네. 우더는 방금 사람이었지? 아, 맞네. 감히 내 부하를 쓰러뜨리고 마을을 엉망으로 만들었겠다? 내가 나쁜 사람이었나? 용서 못한다. 혼쭐 내주마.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럴 수도 있겠네. 킹크라운이 낮게 떠있을 때 노려야 돼. 그렇군요. 바닥에 떠있는 게? 오. 그래도 친구 화내고 있는 거 귀엽네. 아니 끝이 아니었어요. 이 페이지가 있네. <laughs> 아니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 씨발. 아, 잠깐만 친구 손톱은 반칙이지. 난 그래도 피는 채워주네. 착한 친구구만. 아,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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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니 지금 되게 큰 친구였네 생각해보니까. 아니 잠깐만 체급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 친구야. 점프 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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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니 친구가 뭐 킹스맨도 아니고 우산으로 이렇게 뭐 인형을 잡고 있어요. 아, 이걸 만드신 분이 킹스맨의 감명을 좀 많이 받으셨나? 그냥 맞으면 싸워.
왜 다들 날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너도 다른 인간들과 똑같아. 역시 나는 <laughs> 사랑받지 못할 거야. 내가 친구가 되어줄게. 나랑 우리 집으로 가자. 난 새 인형도 아닌데 정말이야. 그 말을 믿어도 될까? 그다음 믿지 않는 편이 나을걸? 너도 한 7년 뒤면 곧 브라질 아이라는 걸 볼 수 있어. 이 웅덩이를 밟으면 돌아갈 수 있어. 같이 뛰는 거야. 착한 말로 이렇게 꼬드기는 거야 원래. 이런 거 믿다 또 배신당하고 또 그런다니까. 결국엔 얘가 왕이 된 거야? 아니 뭐야. 내 자리는요. 일단 오늘 한 게임 청강대에서 만든 토이랜드라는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끝. 재밌네요.